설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어느 동네에 두 집이 이웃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집은 시부모를 모시고 사는 대가족이었고 한 집은 젊은 부부만 사는 단란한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대가족을 이룬 가정은 항상 화목하여서 웃음이 끊이지 않는 가정이었습니다. 부부만 사는 가정은 항상 부부싸움이 잦았습니다. 그래서 부부는 이웃의 집의 화목한 모습을 보고 크나큰 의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둘만 살면 더 싸우지 않을 것 같은데, 그리고 식구들이 더 많으면 많이 싸울 것 같은데 어, 저토록 화목하게 지낼 수 있을까라고 궁금해서 어느 날 젊은 부부는 과일 한 상자를 사가지고 그 집에 방문하였습니다. 다가를 나누면서 그 이유를 물어보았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가정은 대가족인데 웃음이 떠날 줄 모르고 우리는 둘이 사는데도 매일 싸움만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댁이 그렇게 화목하게 지내는 비결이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그 선생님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 네. 그것은 당신네 두 분은 모두 훌륭하시고 똑똑하고 우리 가족은 모두 바보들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을 들은 젊은 부부가 되물었습니다. 아니, 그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라고 물어보니, 그러자 그 집 주인이 말하기를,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을 제가 잠깐 이야기하겠습니다. 내가 출근하다가 물을 엎질렀습니다. 그때 나는 내 아내에게 내 부주의로 물을 엎질러 미안하다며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랬더니 내 아내는 아닙니다 하시면서 생각이 모자라 물그릇을 그곳에 놓아두었더니 그 물그릇을 놓아둔 내가 잘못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답니다. 그때 그, 그 얘기를 듣고 있던 시어머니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다. 나이살 먹은 내가 그것을 보고도 그대로 두었으니 내가 잘못이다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위해 바보가 되려고 하니 싸움을 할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후에 젊은 부부는 그 이웃집의 이야기를 잘 듣고 그 깊은 깨달음을 가지고 그것을 실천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그 젊은 부부는 아마 잘 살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화목한 가정이 무엇입니까? 그럼 화목한 교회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우리 모두 화목한 가정을 이루려고 하고 있고 어떤 화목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화평, 화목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살고 있습니다. 과거는 지나간 시간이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도 과거와 현재와 미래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에베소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과거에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또 현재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우리를 구원, 구원해 주셨는지, 또 미래에 성령님을 통해서 어떻게 역사해 나갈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 창세전에 하나님의 자녀로 예정되어 있었으며 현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을 받았고 미래는 성령의 능력을 따라서 날마다 새롭게 변화하는 그런 영화를 누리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십일 절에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그 다음에 십이 절에는 그때에 너희는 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그때는 과거를 말합니다. 그 다음 십삼 절에 보니까 이제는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뭐죠? 현재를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십구 절에 이제부터는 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이제부터는은 미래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너희가 어떤 존재였고 현재는 어떻게 되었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래의 너희는 어떤 존재로 살 것인가 라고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구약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고 이제는 신약을 말하고 있으며 이제부터는 성령이 오신 이유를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조금 더 더 이 본문에 대해서, 에베소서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그 에베소서에 관한 내용들, 그 쓰여진 배경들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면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이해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에베소서는 이제 갓 교회에 속하, 속하게 된 이방인 출신의 성도들, 그리스도의 공동체인 교회가 예전에 구약시대에는 선민 사상으로 인해서 유대인들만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복음이 전해지기 시작하면서 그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 이방인들과 유대인 사이에 보이지 않는 괴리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어, 조금 쉽게 이야기하면 어, 저희가 이렇게 초창기에 교회로 성장하여서 교회를 오래 다닌 성도들과 또 새롭게 어, 교회에 등록하여서 다니는 성도들의 그런 서로에 대한 공감대가 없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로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구약시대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선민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하여서 이 땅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는 그 구원의 대상이 있어서 점점 점점 세계 만민으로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이제 갓 교회에 입문하게 된 이방인 출신의 성도들에게 신약 교회는 다름 아니라 이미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중심으로 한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이 구약 시대에서 신약 시대로 이어진 것이며 또한 신약 교회에서 역사적으로 그 계속해서 전통적으로 이어져 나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하나가 되어야 하고 통일이 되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에베소서가 말하는 중요한 메시지 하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수평적, 수직적 화평을 이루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수평적으로 화평을 이루어야 한다는 그 근본적인 이야기는 이 유대인과 이 이방인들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수직적으로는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가로막혀 있는 죄, 이 장벽을 허물어야 한다. 그런데 이것을 허무는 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라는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대적인 상황이 그렇습니다. 유대인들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는 그 상황에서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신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여러 가지 보이지 않는 벽이 지금 존재하고 있습니다. 과거 이방인들은 오직 하나님의 백성은 나이다 라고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우리의 가족은 유대인이다 라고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구속받은 성도들은 하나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고 이것이 바로 교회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그런 상황들 속에서 지금 이 에베소서 이 장 오늘 십일 절부터 본문 말씀을 쭉 읽어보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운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에 대한 구별, 또한 유대인들은 유대인 나름대로의 자부심, 또한 유대인들은 유대인 나름대로의 선민 사상을 가지고 이방의 복음이 전해지어 있는 구원의 백성들과의 여러 가지 관계들 속에서 이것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가?
사도 바울은 거기에 초점을 맞추어 에베소 교회에 설명하고 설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들이 가깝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십삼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세와 이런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하셨고 이방인들에게는 이 언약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본인들이 구속받고 구원받았다는 사람들이고 이방인들은 소망이 없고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하나님이 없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불쌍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전에는 이방이었는데 이제는 그리스도의 은혜로, 여기 성경 본문 말씀에 전에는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로 가까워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는 그들의 성별도, 그들의 학력도, 그들의 생김새도, 그들의 조상들도, 그들의 믿음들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그들을 가깝게 하고 하나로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역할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라는 말씀입니다. 교회 구성원들도 여러 종류들이 있습니다. 여러 다양한 직장에, 직장에 종사하고 있고 또한 여러 모양으로 또한 여러 형태로 삶을 살아가고 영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교회를 이루어서 하나가 될 수 있고 우리가 서로 가까워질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요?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가까워질 수 있고 가깝게 여겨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까이 있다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가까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서로에 대해서 더욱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사이를 가까운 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피로 가까워졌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이루어진 공동체로서 하나님에게 또한 우리의 공동체 안에 가까워질 수 있는 유일한 매개체가 그리스도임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합니다. 구두를 산 적이 모두 있으실 것입니다. 오랫동안 고른 후에 산 것이라 디자인이나 크기나 모든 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새 구두를 신으면 어떻게 되죠? 항상 발 뒤꿈치가 아프고 엄지발가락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모든 발이 아픕니다. 어제까지 신었던 구두가 오히려 편합니다. 그런데 너무 낡은 구두라 계속 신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생각한 것이 발과 구두를 친한 사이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자주 만나고 힘들 때 또 틈에 힘들 때 틈틈이 쉬게 해주고 익숙하던 낡은 구두도 종종 신겨주고 또 잊을만 할 때 다시 새 구두를 만나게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몇 번을 하고 나면 이제는 발들이 새 구두에 배려하기 시작합니다. 아프다고 했던 발가락들이 이제 제법 참아줍니다. 그렇게 며칠을 보내고 난 지금은 아주 친한 친구처럼 발과 구두가 하나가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가깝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친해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도저히 친해질 수 없는 우리, 우리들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옆 사람들 한번 바라보십시오. 도저히 친해질 수 없는 <laughs> 도저히 친해질 수 없는 부부가 같이 앉으신 분이 계신데 <laughs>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예수의 십자가 보혈로 가까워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내 옆에 있는 교우를 위해서, 우리 사랑하는 공동체인 교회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으며 우리가 서로 가까워지며 친해지기를 원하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화평을 주십니다. 오늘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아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막힌 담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같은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막힌 담이 있습니다. 친구 사이에도 막힌 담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연인 관계에도 막힌 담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이 막힌 담은 율법이라는 담으로 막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하기를 이방인들은 율법이 없는 저주받은 백성들이라고, 유대인들은 율법을 받은 축복받은 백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긍지와 자부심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냉정히 생각하면 유대인들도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입니다. 율법을 줄 때는 특별한 하나님의 은총으로 율법을 받았지만 율법을 범함으로 인해서 유대인들도 하나님의 저주 아래, 하나님의 죄 아래 놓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해결한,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십니다. 참 인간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피를 흘리시며 또한 그 피를 흘리심을 통하여서 예수의 피로 인하여서 하나님 면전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 십오 절 말씀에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파하셨으니 이는 둘로 자기 안에 한 새 사람을 지어서 화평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을 폐하셨다라는 말씀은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율법을 완성했다는 말입니다. 인간의 모든 죄가 율법을 지키지 못해서 나오는 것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율법이 다 완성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음과 함께 모든 법이 다 끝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법도 죄인이 살아있을 때 법이 적용되는 것이지 죄인이 죽어버리면 법이 끝나버립니다. 여기 의문이라는 말은 조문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된 모든 조문을 말합니다. 이 의문을 예수님이 십자가의 자기 육체로 폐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과 이방인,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모든 막힌 담이 예수 안에서 허물어지고 또한 그의 육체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경험하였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새 사람이 되어서 저절로 화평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말하고 있습니다. 작은 어항 속에 금붕어 두 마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미워하면서 툭하면 싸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들은 대판 싸웠습니다. 결국 그 중에 많이 다친 금붕어는 상처를 이기지 못하고 죽고 말았습니다. 살아남은 한 마리는 이제 혼자서 편히 잘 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면서 혼자 쾌재를 불렀습니다. 그러나 며칠 뒤 그 금붕어도 함께 죽고 말았습니다. 죽은 물고기가 악취를 내면서 몸이 썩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사람은 홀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우리의 신앙 공동체인 교회도 혼자서 이루어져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더불어 믿는, 또한 더불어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이런 공동체 안에는 늘 다툼이 발생할 수 있고 미움이 발생할 수 있고 또한 시기와 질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그 막힌 담을 허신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로 인하여서 우리가 서로 화평할 수 있다고 성경 말씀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화목에 관해서, 화평에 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화목하며 화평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와 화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인간 간의 화평과 또한 하나님과 인간의 화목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이 둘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에 보니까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이 둘은 무엇을 표현하고 있는 얘기죠? 누구와 누구? 어, 이방인과 유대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둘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관심을 가지고 보아야 할 것은 유대인들입니다. 하나님과 화목에 관한 메시지는 이방인들에게는 어떤 의미에서 너무도 당연합니다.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 그들이 복음을 취하였을 때 그 감격과 사랑과 은혜와 또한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들에게는 너무나도 당연하였습니다. 그런데 유대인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방인들과 달랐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소유요 거룩한 나라였습니다. 제사장 나라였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러한 이들에게 과연 하나님과 화목해야 한다는 메시지가 절대 절명의 그 가슴으로 와닿는 메시지가 되었겠습니까?
아마도 그럴 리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과의 화목에 관한 이야기를 자신들과는 너무도 먼 이야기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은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었고 나는 항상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하나님과 화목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은 이미, 아니 세상에서 오직 자신들만이 하나님과 깊은 화목의 관계에 들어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화목 제물로 보내신 그리스도를 아마 배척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주장은 무엇입니까? 이들이 하나님과 진정한 화목한 관계에 들어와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둘이 한 몸이 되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화목하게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한 몸이 되어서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려면 우리 공동체 안에 화목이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우리 공동체 안에 화목을 이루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합니까? 세상에 예수님 없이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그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의 자손이고 또 종교적인 인물이고 아무리 선하고 의롭게 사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인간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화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죄인으로 살고 있는 인간이기에 하나님과 늘 멀리 있는 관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죄인들을 위해서 화목제물로 세상에 보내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화목해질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스스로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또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 이미 하나님과 화목관계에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또 예수님 외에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다른 방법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는 방법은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누구에게나 동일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보혈을 의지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해질 수 있습니다. 어느 부부가 오랫동안 서로 싸우다가 결국은 이혼을 결정하고 물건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살림을 다 나누는데 마지막에 남은 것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몇 년 전 불행하게 죽은 아들의 유품이었습니다. 다 없앤 줄 알았는데 이것 하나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그 아들의 일기장이었습니다. 부부는 이것을 서로 자기가 가져가겠다고 다투었습니다. 또 싸웠습니다. 그러다가 그 일기장을 열어보았습니다. 일기장에는 이런 말이 쓰여 있었습니다. 아빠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아빠 엄마 싸우지 마세요. 부부는 목이 메어 마주보다가 무심결에 서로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누가 먼저랄 것 없이 아, 이 아이의 소원을 우리가 들어줍시다. 그리고 다시 화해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오셨습니다. 화해 중보자로 우리들에게 오셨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 모두가 화해하며 화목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헌신을 다짐하는, 또한 예배를 준비하는 팔여전도회 회원 여러분, 또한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화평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들에게 유일한 막힌 담을 허실 수 있는 도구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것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울러 하나님과 우리, 우리의 화목과 그로 인한 우리의 영혼의 평안을 위해서 자기 육체를 버리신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들도 마음과 몸을 다하여 헌신하시는 사랑하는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